Coolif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도구는 기본적으로 무엇인가요? 모든 서버에 웹 앱, 디비 등을 배포할 수 있는 도구예요. 자체 호스팅이나 클라우드 모두 가능해요. 무제한 무료 체험이 있고 사용한 만큼만 지불해요. 달 러부터 시작해서 사용량에 따라 지불해요. 서버당 월 사 달러로 무제한 서버 연결 가능해요. 기본적으로 자체 호스팅을 쉽게 할 수 있어요. 그 과정을 간소화해줍니다. 이유는 모르겠지만 굿즈도 있고 리뷰도 볼게요. 리뷰가 많을진 모르겠네요. Coolify 닷 아이오예요. 여기 리뷰, 훌륭한 제품, 다중 서버 사용과 빠른 배포에 좋아요. 간단하면서도 강력하고 맞춤 설정 가능해요. Trustpilot에서 삼 점 오 점 별 두 개 리뷰를 받았네요. 클라우드 최악의 도구라고 하네요. 음, 어, 아주 좋은 도구예요. Vercel보다 더 좋은 대안이에요. 라고 하네요. 이건 또 다른 얘기죠. 그렇죠? Vercel의 대안이라는 거죠. 맞죠? 음, Vercel은 이미 소개했죠. 채널에서 다뤘어요. Coolify도 비슷한 거예요. Coolify의 장점은 모든 언어로 웹 앱을 배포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여기 있어요. 알겠죠? 사용법을 배우려면 여기 Docs로 가보세요. 시작하기를 눌러야 해요. 여기서 등록 방법을 볼 수 있어요. 알겠죠? 시작하기 섹션에서 얻는 방법이에요. 여기요. 사용법 등이 나와 있어요. 알겠죠? 결국 서버 설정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어요.